안녕하세요. 오늘은 자개 네일을 해볼게요. 먼저 베이스젤을 바르고 시작하시고요. 저는 팁에다 하니까 생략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개를 올리시기 전에 클리어 젤을 살짝 발라주세요. 네, 자개 조각은 크게 하셔도 되시고 크고 작게 불규칙하게 하셔도 되시고요. 계절에 따라 자개 색깔만 바꾸어도 다른 느낌이 되니까 여름은 여름대로, 겨울은 겨울대로 많이 하시는 네일이 자개 네일이에요. 네, 자개를 이렇게 저희는 베이지랑 보라색을 넣어봤고요. 여기 틈 난 곳에 금색 호일 필름을 넣어주면 더 예쁘게 꾸며진답니다. 네, 다른 손가락 하나는 자개를 조금 다르게 올려볼 건데요. 먼저 올리시기 전에 클리어 젤을 발라주세요.
저는 오늘 메탈 프레임을 이용해 볼 거예요. 이렇게 동그란 프레임이 있는데 여기 가운데 놔주시고요. 요 안을 자개 조각으로 채워볼게요. 네, 자개를 올려봤고요. 저는 위아래로 다른 장식을 조금 넣어볼게요. 네, 자개 올린 것이 큐어링 되셨으면요. 거칠거칠한 표면에 자개를 매끄럽게 해주고 떨어지지 않게 해주기 위해서 클리어 젤을 한번 올려줄게요.
네, 이렇게 clear gel까지 올리셨으면 30초 curing 해주세요. 네, 이렇게 clear gel을 올렸는데요. 이렇게만 하시면 표면이 거칠거칠하거든요. 파일로 울퉁불퉁한 면을 갈아주세요. 면지를 젤 클렌저로 닦아줍니다. 네, 이렇게 되셨으면 이제 top gel을 발라줄게요. 네, 그러면 마지막이니까 60초 정도 curing 해주세요. 네, 이렇게 curing까지 마치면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네, 저는 이렇게 둥근 프렌치를 같이 준비해 봤고요. 네, 은은하면서 예쁜 자개 네일이 완성됐습니다. 다음번에는 더 재밌고 예쁜 네일 아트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